안녕하세요. 노장금의 혼밥 상담소입니다. 오늘 벌써 8번째 시간인데요. 이번에 만들어 볼 요리는요, 보기도 좋고 먹기도 좋은 냉파채족발과 꼬막 비빔국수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어려울 것 같은데요. 막상 만들어 보면 별거 없어요. 만들어 놓고 보면 굉장히 맛있고 일품 요리로 굉장히 고급져 보이는 요리입니다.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재료는요, 우선 족발. 마트나 편의점에 가도 요즘에는 쉽게 이렇게 슬라이스된 족발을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족발. 다음은 적양배추예요. 이것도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구하기 어려웠는데 요즘에는 동네 슈퍼에만 가도 양배추와 나란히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는 채소가 되었어요. 그리고 오이, 색감을 살려줄 당근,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즘에 슈퍼나 마트 가면은 쉽게 구할 수가 있고 세일도 많이 해요. 어린잎 채소예요. 그리고 냉파채 족발이기 때문에 파채. 과거에는 삼겹살이나 고깃집 가면 정육점에서 많이 주셨는데 요즘에는 소분해서 마트나 슈퍼에서 저렴하게 판매를 해요. 그리고 대망의 겨자 소스가 들어갈 건데요. 겨자 소스 재료로는 연겨자, 이것도 슈퍼에서 이렇게 튜브 형식으로 많이 판매를 해요. 소금, 다진 마늘, 올리고당. 올리고당이 없으면은 물엿이나 설탕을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간장, 새콤한 식초, 감칠맛 나면서 시원한 이거는 시판 냉면 육수예요. 이것도 요즘에는 슈퍼나 마트나 이런 데 가면은 굉장히 세일해서 많이 판매를 해요. 이거 냉동에 넣어놨다가 이런 거 만들어 드실 때 육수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아요.
네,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겨자 소스를 만들어 볼 텐데요. 섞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연겨자 넣고, 요 겨자 같은 경우에는 톡 쏘면서 이렇게 알싸하게 이 맛을 좋아하시면은 양을 조금 더 늘려주시면 돼요. 네, 식초 새콤달콤하게 새콤하게, 올리고당, 간장, 다진 마늘, 그리고 육수. 그리고 제가 실온에 꺼내놔서 육수가 다 녹았는데요. 냉동에 넣어놨다가 꺼내면은 살얼음처럼 이렇게 얼음이 솔솔솔솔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음식 나가기 직전에 소스로 만들어가지고 하면은 더 좋아요. 더 맛있고. 여기에다가 소금 해서 잘 겨자가 풀어지도록 섞어주면 돼요. 저는 코가 뻥 뚫리는 그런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겨자를 좀 많이 넣는데요. 그런 부분은 겨자를 살짝만 조절해 주시면 돼요. 조금 덜 넣거나 더 넣거나 취향에 따라서 소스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게 완전히 겨자를 녹여도 좋지만 저처럼 톡 쏘는 맛을 좋아하시면 완전히 겨자가 녹지 않아도 부어서 사용하셔도 좋아요. 지금 제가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을 최대한 사용해가지고 요리를 하는데요. 이제 올리고당이나 식초 대신에 매실청이 있으면은 매실청을 넣어도 맛있습니다. 네, 이렇게 소스가 만들어졌고요. 네, 바로 다음. 네, 다음은 족발이죠. 족발은 슬라이스 된 거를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만 돌려주시면 돼요. 돌려주신 다음에 식혀주세요. 그리고 채소는 먹기 좋게 채 썰어주시면 돼요. 잘라서 채 썰어주시면 돼요. 네, 썰고 또 채 썰어주시면 돼요. 이게 적 양배추가 없으면 양배추 사용하셔도 되고요. 양배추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상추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오이도 길게 채 썰어주시면 돼요. 네. 식감을 좋아하시면 굳이 얇게 채 썰지 않고 굵게 씹히게 그냥 이렇게 슬라이스 해도 상관없어요. 먹기 좋게만 채 썰어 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당근도 마찬가지로 채 썰어 주시면 돼요. 이거는 색감도 있고 식감도 있고. 저도 사실 족발은 밖에서만 사 먹는 음식이라고 생각했는데 특히나 냉채 족발은 그랬는데요. 이렇게 여러 번 만들어 먹다 보니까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도 더 손쉽고 일단 금전적으로 비싸잖아요. 밖에서 사 먹으면. 이렇게 하면은 돈을 몇 배로 줄일 수가 있고 그리고 그에 못지않게 또 맛도 좋아요. 네, 이렇게 채를 다 썰었고요. 놀라지 마세요. 끝이에요. 이렇게 세팅만 하면 되거든요. 제가 한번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채 썬 채소랑 그리고 방금 전에 돌린 전자레인지에다 돌린 족발을 예쁘게 담으면 되거든요. 네, 담는 거는 내 맘대로예요. 돌려 담아도 되고, 네, 이렇게 담아볼게요. 이왕이면은 보기 좋은 게 먹기도 좋고 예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에다가 담은 다음에 데운 족발을 가운데다가 놓을게요. 요즘은 편의점에서 요즘 혼밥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딱 1인분씩이나 2인분씩 정도의 양으로 족발을 판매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대망의 파채죠. 요거는 제가 이렇게 올려서 소스를 붓기도 하지만 미리 만들어 놓은 소스를 묻혀서 올리셔도 되고요. 한번 묻혀서 올려볼까요? 이거를 붓고 이 나머지 소스는 여기다가 부을 거예요.
소스 좀 만들어.
네. 이렇게 하고 파채를 해서 예쁘게 올려주면 냉 파채 족발 완성이에요. 너무 먹음직스럽고 고급스러워 보이죠? 지금 몇 시야? 굉장히 빨리 만들어졌는데 완전 일품 요리가 탄생했어요. 네, 요것만 먹으면 굉장히 뭔가 아쉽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꼬막 비빔국수 곧바로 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막 비빔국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평상시에는 골뱅이를 많이 사용하기도 했는데 골뱅이가 아니어도 꼬막으로도 감칠맛과 식감을 잡은 비빔국수를 만들어 보실 수가 있어요. 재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소면을 준비했어요. 소면 요즘에 집에 두고선 잔치국수라든지 비빔국수 많이 만들어 먹긴 하는데요. 소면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라면사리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적양배추 대신에 양배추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깻잎이죠. 깻잎, 오이. 오이 하면은 또 당근도 생각나죠? 당근. 그리고 마트나 슈퍼에서 요즘에 세일도 많이 하더라고요. 양파. 그리고 제가 여기에 요 국물, 요게 뭐냐 하시는데 통조림 꼬막에서 나온 국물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 양념장에 넣어서 감칠맛을 살릴 거예요. 그리고 통조림 꼬막. 요즘 참 세상이 좋아졌어요. 꼬막이 통조림으로 나오고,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새콤하게 식초, 다진 마늘, 올리고당. 올리고당이 없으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설탕이나 물엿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설탕까지. 고소한 참깨. 우선 재료 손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료는 적 양배추인데요. 먹기 좋게 큼직한 거 좋아하시면 큼직하게 썰어주셔도 되는데 보통 저는 채 썰어서 먹는 걸 좋아해서 채를 썰도록 하겠습니다. 채를 얇게 썰어주셔도 되고 취향에 따라서 굵게 썰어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시고 양파도 채를 썰어주시면 됩니다. 양파가 채 썰 때 조금 너무 매운 향이 너무 심하면은 찬물에다가 담가두시면 매운 향이 사라져요. 그리고 깻잎도 돌돌 말아서 채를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깻잎 향을 조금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은 깻잎은 생략해 주셔도 좋아요. 근데 저는 깻잎을 넣었을 때 그 향이나 이런 걸 좋아해서 비빔국수나 막국수나 이런 걸 만들 때 깻잎을 넣곤 해요. 오이도 좋게 좋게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냥 다 채 썰어주시면 돼요. 뭐든지. 제가 채소를 이렇게 오이, 당근, 적양배추 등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냉장고에 있는 좋아하는 다른 채소를 채 썰어서 넣어주셔도 상관없어요. 네, 당근까지 이렇게 해서 담아주시고요. 이렇게 꼬막이 있는데 꼬막을 그냥 넣어도 좋지만 저는 조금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상태 그대로, 요 크기 그대로 이렇게 드셔도 좋아요. 이렇게 씹히는 식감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넣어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2등분 할 거예요. 이렇게 먹기 좋게 잘라주시고요. 네, 다음은 양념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양념장을 섞을 텐데요. 아까 전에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식초, 다진 마늘, 그리고 설탕, 올리고당. 아까 전에 통조림 꼬막 국물 버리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거를 넣어서 감칠맛을 살릴 거예요. 여기에 깨까지. 이렇게 잘 고추장이 다 보이지 않도록 잘 저어주시면 돼요. 휘휘휘휘 저어주세요. 여기에다가 잘라놓은 거 꼬막을 넣어서 한 번 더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완성된 소스를 조금 덜어놓을 거예요.
꼬막을 살짝 덜어놓고요. 지금 물이 끓고 있는데요. 소면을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면을 잘 풀어주시고요. 네, 저는 보통 물이 끓을 때 면을 넣은 다음에 한번 골고루 섞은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이 한번 끓어오르잖아요. 그때 찬물 한번 붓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끓어오를 때 찬물 한번 더 붓고 그 다음에 끓어오를 때 끄면 딱 맞는데, 일반 분들은 일반적으로 한 3분에서 5분 정도 끓는 물에 삶아주시면 딱 맞아요. 그리고 요거를 찬물에다가 식혀줄 거예요. 네. 채가 있으면은 채로 건져서 해주시면 돼요. 찬물에다가 한번 이렇게 해주면은 면이 조금 더 탱탱해요. 그리고 이거를 채반에다가 물기를 뺄 거예요. 이렇게 물기를 한번 빼주세요. 네, 이렇게 소스랑 채소랑 그리고 소면까지 다 삶아졌는데요. 요거를 이제 골고루 섞으면 완성이에요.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를 식혔지만 면 넣어주시고요. 채소들도 먹을 만큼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소스가 있는데 좀 차갑게 먹고 싶어서 저는 여기다가 얼음 2개랑 소스에다가도 얼음을 좀 넣을 거예요. 그래서 소스를 부어주시고요.
섞어주시면 돼요. 골고루 섞어주시면 돼요. 네, 골고루 비벼주시면 돼요. 네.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시원하고 냄새도 아주 좋은데요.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채소도 같이 굉장히 얼음을 넣어서 더울 때도 시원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따로 소스 꼬막 놨잖아요. 이거를 중간에다가 한 번 더 놔주시고, 예, 참깨를 솔솔솔 뿌려주시면 꼬막비빔국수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통조림 꼬막을 가지고, 만약에 꼬막이 있다라고 하면은 꼬막을 가지고 이렇게 꼬막비빔국수 한번 드셔보세요. 아주 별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냉파채 족발과 꼬막비빔국수를 만들어 봤는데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집에서도 배달음식 못지않은 요리를 만들어 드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쉽고 맛있는 요리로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음, 맛있다. 딜리셔스한데요?
굉장히 새콤하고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음, 진짜 시원하고 맛있는데요? 야, 음.
족발이에요?